와! 약간 여기 간절하게 쳐야 되는 볼링장이거든요, 지금.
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경기 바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윤아콩이님께서 엄청난 계획을 갖고 오셨다는데 한번 지켜볼게요.
제 계획을 보시죠. <laughs>
<laughs> 신진원 선수님 안 봐주실 거죠?
안 봐주죠?
알겠습니다. 화이팅! 이번에는 신진원 선수님 먼저 쳐볼까요?
근데 쭉!
오, 멋있었다.
와, 어, 멋있다. 와.
야!
아,
어.
와. 그래도 지금 아까보다 조금씩 나시는 것 같아요.
네, 라인을 완전히 바꾸셨는데
근데 여기가 약간 잘못 들어가면 미리 꺾여요.
오.
오.
와, 진짜 답이 없다. 뭔가 더 강해진 것 같습니다. 볼 움직임이.
<laughs> 약간 우겨 넣어야 되는 타이밍인 것 같아서.
오.
어, 된 것 같아. 아,
와, 드디어 쳤어, 여기서.
와, 라인 너무 좋았다, 방금.
어, 드디어 쳤어. <laughs>
어?
오.
와. 미쳤다. <laughs>
야!
혼자 멋있는 거 다 해요.
<laughs> 어, 혼났어요. 방금 혼난 것 같은데?
왜요? 왜 혼자 다 해요?
어, 방금 좀 혼난 것 같은데?
뻔해 하시는데.
어, 됐어!
멋있는 거, 멋있는 거!
더블이야! 와! <laughs>
왜 멋있었어?
팀들이 제 마음을 알았나 봐요.
아, 알아주네.
약간 그래, 너도 한번 멋있어라. <laughs>
약간 여기 간절하게 쳐야 되는 볼링장이거든요, 지금.
오, 와.
와. 야, 진짜 정말 많은 two hand bowler를 봤지만 진짜 잘 치신다. 진짜 명불허전이에요, 진짜.
어, 어려워요. 아, 잘 올려놓는다.
아, 까비 까비. 어, 죽을 것 같아.
아, 여기 시원하네.
어, 나이스. 신진원 프로님이 항상 좀 생기발랄하고 그런데 오늘 조금 힘들어 보입니다.
여기 너무 어려워요. 아, 내 계획 먼저 얘기해야겠다.
네?
오늘 계획은 신진원 선수 멋있어 보이게 했지.
역시 와, 연하남을 대하는 누나의 자세.
<laughs>
어, 뭐야.
와. 야.
진짜 정비했어요?
혼자 정비했어요.
<laughs> 진짜 가자!
와!
어,
와우.
아니, 어떻게 하면 이런 레인에서 저렇게 강하게 돌아와요?
두 손으로 치세요. 그럼 돼요.
네?
진짜 두 손으로 치시면 돼요.
두 손으로 치면.
아, 그럼 돼요.
어,
얼마나 이렇게 정성 가득하게 양손으로 공손하게.
양손으로. 어, <laughs>
아,
진짜 타이트하게 맞춘다. 와.
근데 저기서 또 살짝 바깥에 놓으면 또 이렇게 돌아요.
아,
와.
근데 저기밖에 칠 자리가 없어. <laughs>
지금 볼링장 상황에서 부득이하게 손님이 갑자기 몰려서 정비를 못했다고 하는데 그걸 이겨내는 게 역시 선수 아닐까 싶습니다. 와. 어?
오, 이야.
어, 뭐야 진짜?
너무 멋있다.
예,
저렇게 제가 자기 전에 침대에 누워서 상상으로 하거든요.
네. <laughs> 아, 그렇죠.
볼링장 가면 안 되더라고요.
상상만.
상상.
Good. 하.
어...
잘못했어, 잘못했어.
아, 좀 이렇게 얇게 될 줄 알았는데. 안 잡으면. 오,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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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오.
역시 역시 오늘 저한테 시작 전에 그런 말 했거든요. 한윤아 프로님이. 제가 오늘 볼링 경기에 대한 승부보다는 약간 여러 퍼포먼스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뭐 멋있는 거.
멋있네.
역시 묘기 볼링 하면 이제 앞으로 한윤아입니다. <laughs>
아이고. 와.
아, 행운까지.
어이구 나왔는데 다 들어갔어요.
아이고.
이게 알피엠이죠. 저였잖아요?
네.
일 번도 안 맞았어요. <laughs>
<laughs> 볼이, 볼이 좋아서. Good. 야, 야, 야.
어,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저게 왜 서?
아유, 씨. 저거.
어머!
저게 왜 서?
어.
어? 설마 또?
아니, 저거 왜 서요?
이게 어디나요 저게?
<laughs> 저 분명 누웠던 것 같은데. <laughs>
혹시 저거 보여주시나요?
아니, 저 여기 묘기 부리러 온 거 아니죠?
아, 묘기 볼링 한번 보여주시죠.
<laughs>
보겠습니다. 오, 너무 너무 갔는데 아, 아쉽습니다.
아, 왼쪽 거. 왼쪽 거. 아유.
아, 이백 치는 게 목표였는데.
빡세네요 진짜.
아직 칠 수 있어요.
충분히. 약간 나랑 치면 다 펑치나? <laughs>
가나요, 한 번 더!
우와!
아,
아,
와, 핀이 다 자빠진다. 와, 미쳤다. 핀입니다. 간다!
나인! 아!
이게 마지막 십분의 일입니다. 지금 신진원 선수님께서 눈에 띄게 한 줄씩 빼고 있거든요.
멋있다.
야!
진짜 대박입니다, 진짜.
제 계획대로 가고 있네요.
아, 역시. 계획대로. 자, 어!
오, 아!
아이고!
어, 레이 진짜 살짝 나가니까 훅 돌아오네요. 와.
아유, 어디다가 놓니?
아, 아, 내 계획이 조금 무산됐다.
와, 대박이다. 계획 무너졌네요.
에, 아.
아, 아, 세 프레임만 되면 스플릿 나네.
아, 진짜 이거는, 와, 너무 아깝다.
아.
아, 아직 안 끝났습니다.
아직 안 끝났어요. 아, 이거.
커버하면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laughs>
<laughs>
퍼펙트보다 이게 더 어려워요.
맞아요. <laughs>
가나요, 진짜?
오, 와!
와.
아!
뭐야, 이거. 이거 뭐야.
<laughs> 보셨죠?
와.
제
어,
이야.
계획입니다. <laughs>
예언.
미쳤다, 이거 진짜.
정확했네요.
제 계획은 여기까지.
가자! 가자! 아.
여기가 잘못 만나면 미리 꺾여요.
어, 저 자리가 많이 말랐어요.
아, 나이스. 아.
와, 이칠삼 처음 쳐봤어요.
<laughs>
이칠삼.
두 자리 삼 무슨 일이야, 저거.
처음 봅니다, 이칠.
삼 뭐야? 엄청 혼나거든요.
더블 가자!
더블! 아!
역시 계획을 마무리하니까 원래 실력이 나오네요.
아, 마음이 이제 놓이네요.
<laughs>
동생이 멋있으니까 멋, 멋있어져가지고.
그쵸. 아.
<laughs>
아, 역시.
아.
역시 윤학고기.
잘 치시네요, 진짜.
저의 흉거리.
혹시 이제 마지막 투구인데 그 티비 파이널에서 했던 점프 샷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
점프샷이야?
어, 점프 샷 한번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아, 그죠. 약간 너무 의도적인 가, 점프겠지만.
<laughs> 네. 제가 한 정확히 한 마흔여덟 번 정도 돌려봤거든요.
<laughs>
<laughs>
점프! 얍! <laughs>
이게 <laughs> 맞아요.
역시 의도적으로 하면 안 된다. 네, 이렇게 두 분의 대결이 끝났습니다.
어.
신진원 선수님의 승리로 이게 결판이 났는데 어땠어요, 오늘 대결해보시니까?
오늘 재밌었고요. 일단 레인이 어려워서 되게 걱정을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핀도 많이 도와주고 해서 재밌게 쳤습니다.
음, 어, 한윤아 프로님 오늘 계획이 성공한 것 같은데 어땠어요, 오늘?
어, 오늘 계획이 동생 멋있어 보이게 하는 계획이었는데 성공적으로 마무리된 것 같아서 너무 뿌듯하네요.
음.
<laughs>
<laughs> 진짜 유튜브 플랫폼이 아니면은 이렇게 진행될 수 없었던 대결을 진행하게 돼서 일단 두 분에게 너무 감사합니다. 어.
수고하셨습니다.
네, 제가 맛있는 거 두 분 다 사드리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오늘은 좀 약간 자신이 있어요.
아,
<laughs> 자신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즐거우셨을 것 같고, 자, 앞으로도 더욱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 많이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